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아유, 방울 여기 철쭉 요즘 아주 한창 인기가 있네요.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꽃길이에요. 꽃길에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수국이 올해 요즘 또 이렇게 막 만발을 했죠. 뭐 근데 얘 좀 봐. 너무 이뻐. 어쩌면 이렇게 이쁘게 생겼지? 네, 여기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네, 또 구경하러 오세요. 꽃이 아주 그냥 만발을 했습니다. 쭉 보여드릴게요. 카라도 이렇게 있고, 아우 장미도 이렇게 이쁘고, 저기 하얀 철쭉도 이렇게 이쁘고, 아우 내 다 읽을 수가 없어요. 제라늄도 여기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네, 예쁜 꽃들 보고요. 또 이제 다육이 소개하러 갈게요. 어, 다육이도 이쁘네. 여기 취솔송이 이렇게 이쁘죠? 취솔송이 얘가 이렇게 한 포트에 육천 원 하는 아이인데요. 다섯 포트, 얘 다섯 포트가 다, 다 없네. 아무튼 다섯 포트를 드리시잖아요. 그러면 한 포트를 더 보내드린대요. 그러면은 오, 육, 삼십, 삼만 원에 또 한 포트를 더 데리고 가시는 겁니다. 여섯 포트를 보내드립니다. 여기요, 제가 또 여기 와서 여기 새로운 아이를 봅니다. 얘는 링보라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이뻐. 여기 속에는 이렇게 연두 미색으로 이렇게 있으면서 가장자리가 이렇게 라인이 걸렸는데요. 너무 이쁜 거예요. 근데 얘 저기 저 가격 한번 알아보세요. 엄청 고가더라고요. 조그마한 사각포트에도 아주 고가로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꽃길 사장님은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하시네요. 이렇게 군생인 아이를 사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링보, 링보 한번 네, 가격대를 알아보세요. 오늘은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꽃길에 또 이렇게 오니까 목대 있고 이렇게 또 새로운 품종이면서 예쁜 아이들이 많네요. 모던, 얘는 웨이브라래요. 모던 웨이브인데 목대가 이렇게 나이, 네, 금기가 있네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있는 아이를 사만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얘는요, 입장 좀 보세요. 너무 이쁘죠? 연보라로 이렇게 있으면서 분을 입었거든요. 진주 에스피래요. 내 이름을 아직 못 받았나? 근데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고 좋습니다. 얘는 팔천 원에 소개를 합니다. 얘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죠. 얘도 이렇게 금기가 이렇게 있으면서 아주 예쁘게 자라는 아이예요. 얘는 아주 새빨개지죠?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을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 예, 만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아레니스를 소개합니다. 여기 이렇게 이두로 있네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죠. 이렇게 있으면서 있는 아이 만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는 외도로 있는 아이는 이렇게 또 얼굴이 크네요. 목대도 이렇게 굵고 요런 아이를 만 원에 소개합니다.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들은요, 롱분에다 심으니까 아주 잘 어울리더라고요.
얘는 지풍 물리버, 문리버, 지풍 문리버인데 어머 철화네. 철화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얘도 이렇게 프릴이 이렇게 있으면서 아주 예쁜 아이죠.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튼실하게 있어요. 얘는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레드 레몬 퀸 금이에요. 이렇게 있는 아이를 목대도 아주 튼실하고 좋네요. 오늘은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들을 소개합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 이만 원에 소개할게요. 얘는 드랍 종류인데요. 신종이래요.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보니까 손가락으로 하면 잘 안 보일 것 같아. 여기 여기 이렇게 돌기가 이렇게 있죠. 근데 잎장이 이렇게 작아가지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죠? 목대는 이렇게 튼실하게 있어요. 얘가 얼마인가 하니 이만 원에 소개를 합니다. 화이트 드레스래요. 얘가 화이트색은 아닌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네요. 이름을 이렇게 받았네요. 근데 분을 뽀얗게 입으면서 가장자리 라인이 아주 잔잔하게 프릴이 있어요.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있는 아이. 또 얘가 이런 정도 되면은요, 자기철 되면은 또 색이 더 빨개진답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 만 이천 원에 소개합니다. 얘는 파라다이스 금이에요. 내 잎장이 비슷비슷하죠? 근데 물드는 거가 달라요. 이렇게 비슷한 것 같아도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쭉 올라와 가지고 아우 멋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는 아이 파라다이스 금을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얘도 파라다이스 금입니다. 근데 아직 얘는 물이 안 들었어요. 여기 얘가, 얘가 파라다이스 금 금방 소개해드렸죠? 이렇게 있는 아이. 얘도 이렇게 있네. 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릴게요. 레몬 퀸 금이라는 아이예요. 네, 오늘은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 쭉 지금 영상에 올라가고 있죠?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금이 이렇게 발효가, 발현이 되어 있죠? 이렇게 금이 이렇게 있습니다. 레몬 퀸 금 이렇게 있는 아이는 만 원에 소개할게요. 여기 이렇게 사두로 오두네, 오두. 오두로 이렇게 있는 아이 수형이 아주 이쁘죠. 요런 애들은 진짜 예쁜 농분에 심으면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있는 아이 얘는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레몬퀸 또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얘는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주 예쁘네요. 수형이 이렇게 목대가 굵게 나오면서 자구가 앞에서 밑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이쁘더라고요. 레몬퀸 이렇게 있는 아이 만 원입니다. 여기 보세요. 네, 이렇게 또 예쁜 아이. 색상이 너무 이쁘죠? 연두색에다가 가장자리 이렇게 물이 드니까 이렇게 이쁜 거예요. 레몬 퀸이에요. 얘는 만 오천 원입니다.
보세요. 석연화예요. 네, 석연화 금입니다. 어쩐지 색감이 다르다 했어요. 요렇게 이쁘게 지금 주황색, 핑크색 그렇게 섞어진 색으로 요렇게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석연화 금을 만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근데 이게 진짜 멋진 분에다 심으면 수형이 아주 이쁠 것 같아. 그죠? 요렇게 있는데 이쪽으로 요렇게 보면은 수형이 아주 이쁘죠? 요렇게 심어야겠네. 요렇게 요렇게 앞쪽으로 아주 예쁘게 수형이 잡혀있는 석연화 금을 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드레스라는 아이예요. 네, 예쁘게 물이 듭니다. 요런 건 다 하엽이에요. 조금 요렇게 요렇게 지저분해 보이는 건 다 하엽이에요. 그런 건 또 저기 뭐야 들이셔가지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죠. 수형이 요렇게 멋져요. 요렇게 있는 아이 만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이름도 또 독특하네요. 산칼로즈래요. 수형이 이렇게 있는데 산칼로즈라는 아이. 네, 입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 원에 소개할게요. 입장이 꽃 같으죠? 더스티 로즈예요. 목대가 이렇게 굵게 올라와 있어요. 더스티 로즈 이렇게 있는 아이 만 원에 소개할게요. 목대가 이 정도 자라려면은요 몇 년 길러야 이렇게 된답니다. 얘는 핑클 금이래요. 핑클 금이나, 금인 아이들은 색상이 좀 독특하게 나온다 그랬죠? 핑클 금이라는 아이 이렇게 있네요. 네, 적심해가지고 어머 여기 이렇게 뿌리가 또 이렇게 아주 수형이 또, 또 멋지네요. 이렇게 있는 아이를 이만 원에 소개해요. 레규어 금입니다. 지금 계속 금이 나가고 목대가 굵은 아이들이 나가고 있어요. 레규어 금, 얘는 사두로 이렇게 있네요. 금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지금 얼룩얼룩하게 보이죠? 다 금기가 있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만 원에 소개할게요. 레드 탑입니다. 내 입장 이렇게 이뻐. 아유, 내 꽃입니다 아주. 그러면서 또 입장 가장자리 이렇게 붉게 물들죠? 레드탑 이렇게 있는 아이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버클리예요. 버클리 얘도 물들기 시작하면 아주 이렇게 그 파스텔 톤으로 그렇게 이쁘게 물이 듭니다. 버클리 얘 금이에요. 버클리 금을 이만 원에 소개할게요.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뭐 너우 좀 보세요. 로우. 얘는 국민 다육이로 아주 그냥 정말 이쁘게 이렇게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아이죠. 로우예요. 아주 예쁘게 지금 이렇게 물이 들고 있네요. 얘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한데요. 팔천 원이래요. 네, 저렴. 요런 건 하엽입니다. 이렇게 하엽 띄시면은 얼굴이 깔끔하게 나오죠. 삼두인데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팔천 원에 소개할게요. 화이어 킹이라는 아이예요. 얘를 소개해 드릴게요. 얘도 또 제가 요렇게 또 생소하게 되는데 여기가 지금 아주 노제트인데 환상이야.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 엄청 이뻐요. 요렇게 이쁘게 있는 화이트 킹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죠? 여기 보세요. 얘도 이렇게 튼실하네. 요렇게 있는 아이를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아유, 너무 이쁩니다.
네, 라울같이 생겼습니다. <laughs> 라울로 봤어요. 근데 라울이 아니에요. 입장을 자세히 봤더니 이렇게 아니에요. 두보라예요. 두보라가 이렇게 있는데 수형이 너무 이쁜 거야. 이렇게 <laughs> 두보라 이렇게 있는 아이 사만 원에 소개할게요. 꽃은 이렇게 피네요. 이렇게 흰 꽃이 이렇게 펴서 있습니다. 루페스트리 금입니다. 네, 아주 저렴하고 예쁘네요. 이렇게 있는 아이요. 핑크빛으로 지금 이렇게 물들고 있어요. 더 진해집니다. 여기서 이제 미색도 나오고 금색도 나오고 그래요. 루페스트리 금 이렇게 있는 아이 삼천 원에 소개해드려요. 까라솔 소개해드릴게요. 네, 아주 예쁘게 자라는 까라솔. 수형이 이렇게 이쁘고 멋지게 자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이쁜 까라솔을 얘가 얼만고 하니 삼천 원이래요. 네. <laughs> 두수가 이렇게 좋은데 삼천 원이래. 네, 까라솔을 소개해드렸어요. 귀천금이 색감이 요렇게 파스텔 톤으로 나오면서 아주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 귀천금이에요. 요렇게 이 정도 자란 아이를 사천 원에 소개할게요. 티엠이에요. 얘는 또 아주 이제 묵은둥이로 자라면은 젤리처럼 자라는 아이죠. 티엠. 요렇게 예쁜 아이. 아유, 가격 많이 착해졌습니다. 육천 원에 소개할게요. 어머, 멀로인데요. 색감이 요렇게 이뻐. 오렌지 멀로로 변할 것 같으네. 근데 가격은 요렇게 합니다. 멀로 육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예쁘죠? 요즘 뽀얀 분을 입어가지고 아주 예쁘네요. 보세요. 네, 입장 요렇게 가장자리 빨갛게 물들어가는 요 아이를 보세요. 네, 샤론 로즈입니다. 너무 이쁘네요. 어쩌면 어우 세상에 요렇게 이뻐. 샤론 로즈 이렇게 있는데요. 가격이 얼만가? 아유, 가격도 착합니다. 네, 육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근데 너무 이쁘네. 아주 요렇게 예쁘게 보여주네요. 카카오 팁스예요. 네, 요렇게 이두 군생도 있네요. 요렇게 있는 아이, 어머, 삼두도 있네. 이두, 삼두, 네, 외두도 이렇게 있고, 외두는 좀 크죠? 요렇게 있는 아이를 사천 원에 판매하신대요. 네. 얘는 달궈진 아이네. 얘가 더 달궈지죠? 아주 저기 핑크빛으로 젤리빛이 나면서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제 아이 보니까 그렇게 있더라고요. 네, 카카오티스를 사천 원에 소개합니다. 염자예요. 요렇게 이쁩니다. 네, 꽃염자처럼 잎장 가장자리 요렇게 빨갛게 물들었죠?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은 아이 만 원에 소개합니다. 어머, 여기 얘 좀 봐. 얘 이렇게 물드는 거 보세요. 아주 예쁘죠? 두수가 이렇게 좋아. 만 원에 소개할게요.
여기는 청법사 철화예요. 에오니엄스가 이렇게 또 예쁘게 자라죠. 얘네들은 이렇게 철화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있는 아이, 어머 얘가 삼천 원이래. 두수 좀 보세요. 이렇게 좋은데 얘를 삼천 원에 판매합니다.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근데 삼천 원입니다. 할로윈도 여기 보세요. 이렇게 철화가 이렇게 엮여 있죠. 아주 예쁘게 엮여 있는 할로윈 철화. 얘도 삼천 원에 소개할게요. 삼스라는 아이예요. 삼스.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줄금이 살짝살짝 보이네요. 샴스 이렇게 있어요. 얘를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잎장이 이렇게 통통하면서 뽀얀 분을 입었어요. 후레노라는 아이예요. 후레노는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핑크 렌젤인데 아주 예쁘네요. 어머, 물을 이렇게 들고 너무 예쁘게 지금 물 들어가고 있어요. 핑크 렌젤. 얘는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아주 예쁘죠? 아가슬렛 보세요. 이렇게 주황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죠? 또 이렇게 빨간데 이렇게 주황색 아이가 있으면 또 얘가 또 그렇게 이쁘게 보이잖아요. 아가슬럿 이렇게 있는 아이 만 이천 원, 이천 원입니다. 여기 옆에 글램핑크도 소개해 드릴게요. 글램핑크 이렇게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든 아이 글램핑크 팔천 원에 소개해요. 꽃을 한 판을 여기다 이렇게 놓으셨는데 너무 이쁜 거야. 그죠? 아주 너무 이쁘네. 얘 좀 봐. 얘. 얘는 또 투톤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주 예쁘네요. 아유, 꽃길에 오면 이렇게 눈이 아주 즐겁습니다. 꽃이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 거예요. 아주 요즘 제철이라고 아주 꽃이 그냥 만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라늄도 좀 큼지막한 아이로 이렇게 데려다 놓으시고, 여기 보세요. 내 가재발 꽃이 요즘 이렇게 피고 있네요. 잎장을 보세요. 잎장은 가재발이죠? 이렇게 개발선인장은 잎장이 이렇게 안 생겼는데 얘는 이렇게 생겼네. 근데 요즘 이렇게 꽃을 보여주고 있네요. 얘도 이렇게 품종을 이렇게 또 개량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얘는 흰 꽃인데 만 이천 원이래요. 아주 예쁘네. 여기도 보세요. 아유, 눈이 아주 즐거워요. 네, 이렇게 예쁜 꽃 쭉 보여드렸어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